네, 안녕하세요. 마이굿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스팸 가지고 스팸을 구워볼 거예요. 그냥 간단하게. 일단 준비물은 좀 위험한 칼, 도마, 스팸, 숟가락, 젓가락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니, 그리고 기름하고 뒤집개랑 후라이팬. 자, 일단 정지! 네, 여러분 스팸을 까는데 좀 날카로운 게 있어서 좀 위험하고요. 자, 이걸 어떻게 빼느냐? 젓가락을 그냥
숟가락으로 빼면 되잖아.
아니야, 이거 아, 이렇게? 안 빠져 이거. 리오님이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. 젓가락을 하나 푹 박아주세요. 그 다음에 칼 좀 빌려야겠다. 젓가락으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칼만 있으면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일단 첫 번째는 그냥 퍼주세요. 어메. 왜?
칼질은 위험한으로.
응.
엄마한테 이거 들켰다간 이거 될 거예요.
자, 빨리 해. 아이고. 오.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잠깐만, 잠깐만. 불 켜고.
자, 불. 했어, 중지?
어.
기름이 너무 많이 부어져가지고. 됐다, 이제.
이 정도는 안 돼?
그러면 된 거야, 이 정도면. 자, 됐어. 시작!
어? 뒤집개가.
여태까지 분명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아, 그냥 집게로 합시다, 뭐. 그냥 해요. 집게로.
정지시켰다, 일단. 우리 집의 경치.
그 다음에. 와! 완성!
빰, 빰, 빠바바밤.
물론 영양은 별로 없지만 맛있으면 된 거 아닙니까?
혹시 샌드박스 좋아하는 게 사실입니까?
예.
네, 여러분, 여기는 리오 집이에요. 리오님의 집.
스.
아,
근데 이 영상 너무 짧은 것 같습니다.
괜찮습니다. 몇 분짜리입니까?
3분짜리입니다. 곧 있으면 4분짜리가 됩니다.
오, 그렇습니까?
네.
아, 알았습니다. 리오님, 리오님은 무슨 밥을 택하겠습니까?
네. 저요?
네.
전 흰밥이 좋은데요?
이거 왜 이러...
고장.
또 고장이 나다니. 왜 이렇게 자주 고장이 나죠?
이거는
어떻게 하나요?
우리 밥솥의 희생.
일단 정지. 정지. 정지, 정지.
네.
하세요. 네, 이제 밥이 다 됐습니다.
빰빰.
따다다다.
의자 가지고 오세요. 이건 제 의자입니다.
예.
흰밥. 햄. 밥. 그 다음에 드론.
<laughs>
나의 망가진 드론.
먹는 장면을 공개해야죠. 네, 여러분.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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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찍히도록, 네. 오늘 리오님이 진짜 많이 했습니다. 고생. 수고했고.
그래서
어쩔. <laughs> 네, 먹도록 하죠. 리오님, 숟가락.
어제보다 더 잘 된 것 같습니까?
잘 된 것 같습니다.
아닌 것 같습니다.
왜요?
<laughs> 여기 아직 기름이 아직 많이 묻어있는 것 같습니다.
맛있습니다. 느끼하지만. 자, 일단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
느끼한 건 싫어하지만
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
어른들은 느끼한 거 좋아하던데 어떻게 느끼한 걸 좋아하지?
뭐야? 맛있네.
좀 바삭바삭거리면서 맛있네요.
탔으니까. <laughs> 조금 탔어요. 맛있네요.
바삭한 점이 좋습니다. 전
맛있네요.
느끼한 걸 싫어합니다.
그렇습니까? 알았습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바꿔요?
왜?
<laughs> 다리 좀 그만 뚫으세요.
저 왜 다리 잘 떨어요?
저도예요. 떨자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서 먹어봤으면 하고요.
엄마한테 혼나지 말고.
<laughs> 엄마가 된다고 하면 엄마 앞에서 해도 되겠죠. 와, 우리도 이거 몰래 한 거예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그니까 오늘 새벽 이 아니라 어제죠?
진심 레알.
어제죠? 어제 새벽 3.2의 규모 지진. 영동에서부터 왔다고 했죠?
응.
네, 영동에서
5시 45분쯤에 5초간.
<laughs> 느낄 만큼. 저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. 네, 어쨌든 여러분들도 엄마 앞에서 해도 되냐고 허락을 받고 해봤으면 좋겠네요.
근데 엄마가 성질이 나쁘다면 그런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.
네.
오히려 더 혼날 거예요.
네. 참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한번 먹어봤으면 하네요. 아니, 엄마 아빠한테 해달라니까.
마이구님 몰래 먹는 게 좋습니까?
왜요?
아님 허락 맡아서 먹는 게 좋습니까?
몰래.
나도 몰래.
네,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
처음부터
댓글 필수.
재미없다면 댓글에 재미없다고 쓰실 분들도 있겠지만
싫어요 누르는 분도 있겠지만 저희는 괜찮습니다. 좋아요 누르면 더 좋고. 쌍년아.
욕쓰면 안 돼요.
네. 네, 그럼 이만. 바이 하면서 이렇게 햄 보여주는 센스. 우후. 햄도 바이라고 하네요. 이만 안녕.